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임영웅에 대한 내 사랑은 마르지 않는 물과 같아요. 자, 이걸 영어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어로 쓰면요, My love for 임영웅. 이 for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뭐뭐에 대한이라는 뜻이에요. 여기서는 임영웅에 대한 이렇게 번역. 이게 이제 뭐뭇을 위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대한이라는 뜻이 있죠. 그래서 임영웅에 대한 내 사랑은 like 뭐뭐 같은 물과 같다는 거죠. 근데 어떤 물, 물이냐면 that never dries. 이 dry는 건조하다 이런 뜻이죠. 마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결코 마르지 않는 물과 같다 이런 뜻입니다. 그렇죠? 물은 물인데 결코 마르지 않는 물. 우리말에서는 이제 결코 마르지 않는 이라는 게 앞에서 물을 뒤, 뒤에 있는 걸 꾸며주는데 영어에서는 이 물이라는 것을 뒤에서 꾸며줘요. 물은 물인데 that never dries. 결코 마르지 않는 물이죠. 그렇죠. 여러분이 임영웅에 대한 사랑은 정말 퍼내도 퍼내도 마르지 않는 진짜 물이죠. 자, 이 표현 여러분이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. My love for 임영웅 is like water that never dries. 감사합니다.